아니, 뿅?
뿅. 오늘은 여러분들 그 활력액 원액입니다. 이게 한 물이 40리터가 좀 안 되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한 지금 이게 여러분들 하는 거에 한 8병, 한 400ml 정도 됩니다. 그래서 반병 정도를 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좀 더 타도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상신 골드인가요? 레드인가요?
상신 골드요. 이렇게,
상신 골드. 이렇게 해서
이제 이런 것들을 반복적으로 하면은 식물들이 회복력이 있죠. 예. 그래서 이제 물이 조금 부족한 것 같으면 약간 이거 어찌됐든 이제 일조량이 부족하고 환경이 이제 덜 좋아질 때인데 그 이제 힘을 그렇지, 몸보신 한 거지.
이걸 하면은 뭐가 좋아요? 몸보신 한 거지.
이제 우리 여름에 더워지면 사람은 체력이 약해지니까
삼계탕 먹듯이.
하듯이.
얘들은 추워지면은 활력하고 먹는다.
그래서 이제
더 담가놔도 돼요. 지금 우리 영상
좀 더 담궈도 되고, 그 다음에 아까우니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 정도만 담궈도 지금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그 오늘도 저희가 이제
찍느라고. 비료, 꽃비료.
꽃비료를 한번 한 2시간 동안 줬는데, 그 2시간 동안 한 1000리터를 주는데 2시간 걸려요. 근데 이제 그래도 이렇게 간주를 했거든요. 대명소코 간주를 했는데도 그러니까 소실하는 비료의 양이 많죠. 반 이상은 그래도 소실을 하죠.
그렇지. 아무래도
근데 엽면 시비를 하면은 식물이 한 3분의 1, 응? 3분의 1 정도를 하는데, 그래서 엽면 시비 할 겸 해서 했는데, 요것도 지금 이 순서대로 해야지, 안 그러면은 나중에 또 헷갈려요.
안 헷갈려요.
한 거하고 안 한 거하고. 그래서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제 저희는 이제 여러분들 늘 아시겠지만, 저희는 이제 좋은 물건이 있으면 저희가 농장이 있어서 미리 확보를 해서 제일 좋은 물건 여름에 이거 가져온 지가 거의 3개월 넘었죠.
네.
제일 좋은 물건을 확보를 해서 억제를 하죠. 저희는 천천히 피우죠. 천천히 피우면 장점이 뭐냐면 이제 많은 이제 장사를 그냥 하시는 분들은 그냥 얼른 파는 게 좋죠. 그래서 이제 올라온 거를 하지만 저희는 오랫동안 두고 팔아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이거를 상신골드를 주세요, 뭐 상신레드를 주세요 라고 영상을 2개월 후에 보시고 주문하시기도 하고, 그죠?
그렇지.
예.
심지어는 한 여름에 주문도 하시지.
여름에도 주문하셔. 날짜를 안 보고 <laughs> 3년 전 거.
한 여름에도 주문하세요. 날짜는 좀 안 보고.
그래서 이제 예. 얘가 여러분들도 이 무슨 이 냄새가 익숙한 냄새인데? 응?
나 봐봐.
이거
이거 아빠 비타 500 냄새랑 똑같아요.
응? 아무튼
이게 비타민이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사실.
그거 그러네.
비타 500 냄새가
비타 500에 이렇게 좀 달짝지근한,
냄새가 똑같아요. 비타 500을 비타 500을 주시면 안 되는데.
우리가 <laughs> 제가 영상을 비타 500 주면은 작물한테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영상 조회수가 많이 나와요. 어? 그런데 안 될 거는 없지만 검증이 안 됐으니까 권하지 못하는 거죠.
아니, 좋다는 보장이 없는데 그거를 거짓부렁을 하면 안 되지.
내가 근데 나쁠 이유도 없지. 비타 500도 결국에는 비타민이 있는 거니까, 비타민제니까.
근데 비타 500은 주시면 안 되는 이유가 내가 이건 확실히 벌레 껴요. 그건 설탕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손님 오셨나?
손님 오셨나 보네.
예, 오세요.
우리 영상, 예, 어서 오세요.
저희 영상을 잠깐 찍는 중이니까 구경하세요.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뭐 하면은 좋다, 뭐 미혼이 좋다 이런 얘기들은
바카스로 이렇게 하신다, 뭐.
그 어느 거보다 제일 좋은 게 활력액이에요. 얘는 좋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 얘기할 수 있는 데이터가 있잖아요. 근거가 있고 실험,
그리고 비싼 게 좋잖아, 사실은. 근데 이게 비싸봤자, 사실 박카스보다 안 비싸요, 얘가.
얘가 비싸.
아니야, 박카스보다 안 비싸, 아빠.
아이, 그렇지.
박카스는 희석돼 있는 거잖아.
이게 그 리타 개념으로 얘가 더 비싸지.
리타 개념으로 하면 얘가 비싸지. 근데 얘는 원액이잖아.
근데 이게 원액이니까.
희석하고 박카스 하면 박카스 몇 병 나올 게 이거라고. 박카스 요즘 싸잖아요. 한 병에 1,000원이야.
그래서 이런 것도 넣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호접나의 극락조인데, 극락조가 지금 여기서 온도를 주면 이제 멈춥니다. 이 끝을 보시면 이제 뻗고 있잖아요. 예, 뻗고 있는데 그 온도를 너무 춥게 관리하면 뿌리끝이 나갑니다. 자, 이렇게 뿌리가, 자, 요 위에 요 보이죠? 이 뿌리들이 이렇게 뿌리들이 살아 있어야지 되거든요.
까맣게 되면서 살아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엄마 입장에서도 이 애들이 이제 곧 터지겠네. 애들을 키워야지 되는데 힘이 딸리면 안 되니까.
호접은 조금 더 담가야지 되나 먹겠다. 이게 얘들이 약간 좀 둥둥 떠 있죠?
응? 아니야, 잘 먹어. 아니야, 이게 아주 아주 마르지 않아 가지고.
살짝.
자, 이 정도만 해도. 그러니까 이제 저희는 양이
많은.
이 여기저기에 물건이 있어서 우리 마님이 여기 있는 것들 여기 그 히터 보여드려. 그 히터를 키우거든요.
네, 여기
아니, 틀거든요. 밤에는 이렇게 호접하고 이 근처에 있는 호접하고 온도를 주는 카틀레아 작물들을 여기다 놓고 똑같은 이제 온도를 주더라도 그 근처에는 15도 정도는 되도록 이렇게 관리를 하죠. 이제 그레이스도
그레이스야? 샹그릴라 아니야 이거?
그레이스야.
그레이스요?
그러니까 지금 이랬던 게 우리 집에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제 최초에 보내드릴 때가 이제 거의 윤이 전개되지 않고 그랬었는데, 그레이스가 확실히 이 꽃대가
굵게 나오네요 얘는. 그리고
굵게 나와. 꽃대가 굵게 나오면은
많이 달린다는 얘기죠.
튼실하다는 얘기지. 이제 품종 특성이 있어 또. 응? 품종 특징에 따라서.
또, 일단 빼놓고,
그다음에 이게 여기가 이제 수선화. 아, 얘도 극락조네.
얘는 극락조
여기까지만 하고 손님 하시고, 아무튼 손님 안내하시고, 저는 계속해서 여기 뒤에 이제 트리시플로럼하고, 이제 여러분들도 이게 이제 그 물건을 이제 파메리 이런 거 보면은 이제 뭐 남하고 꼭 비교를 가끔 이렇게 오해를 하시니까, 이제 저희가 물건을 빨리 가져오면 파메리도 자 요렇게 자, 가격을 얘기를 할 때, 그지?
파메리랑 트리시,
이거하고 이거는 두 배 차이 나잖아.
차이가 있습니다. 두 배 더 차이 나죠.
응? 두 배 더 차이 나잖아.
예.
그래서 이런 물건을 우리가 이제 그 스페셜로 이렇게 체크를 했던 거고, 그러지 않은 것들은
여기 트리시플로럼이 여기 이게 있네.
또 차이가 나요.
글자를 영어로 그렇게 못 찾았었는데. 예, 트리시플로럼. 얘도 지금 내가 왜 이거 찍었냐면은 얘도 이거 밟아봐요. 이제 뭐 이건 대명사 크기라 그래도 밀겠어 지금. 크잖아 되게.
예, 그것도 이제 인터넷에서 올라와 있는 거하고 이제 이거하고가 차이가 나는 거고.
물건이 좀 차이가 납니다. 좀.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이거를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이 시기에 뭐를 해라 하는 거보다 그래도 활력액은 공통적으로 그냥 종합 비타민제니까 여러분들
1년 내내. 그 보약은 사실 꾸준히 해야지 사실 효과가 있어.
도움이 된다. 그러니까 이거를 욕심 내시지 말고 저는 이제 많이 빨리 해야지 되니까 이렇게 하는 거고, 여러분들은 해가지고 위에서 부어주셔도 되고, 이제 이런 데다가 타가지고 이런 식으로 담그면 되겠지, 그지?
하나씩 주세요. 하나씩. 어.
원액에다 담그면 어떻게 돼?
좀 과하지.
얘가 과한 게 아니라 어떻게? 아무튼 역효과, 역효과.
소화를 못 먹고 못하고 탈이 나겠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뭐 이렇게 뭐를 하면은 그냥 소화를 못 시켜가지고 설사한다든가 이게 그런 부작용이 생기는 거지.
그쵸. 네.
그래서
그럼 아빠 이거 이렇게 하세요. 나 저기 손님들한테 가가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래. 아무튼 그래서 요것만 보여드리고 뿅 하자. 자, 이런 것들도 발부가 엄청나게 크니까 이제 여기서도 이제 꽃대가 지금이 물었는데 여기도 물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쪽 개체하고 이쪽 개체하고 달라가지고 여기는 꽃이 신화가 나오고 이쪽에서는 이제 여기도 꽃을 좀 물라고 뽀끔뽀끔하네.
네.
아무튼 여러분들 꽃 피면 또 보여드릴게요.
뿅.
뿅.